아, 무슨 누가 노크를 그렇게 해.
아, 아우,
어, 안녕하세요. 아니, 비번을 어떻게 알았어요?
열어주셨잖아요.
누가?
본부장님.
내가? 이럴 거예요?
아, 어, 뒤에
<laughs> 뒷모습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긴 하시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대표님도 여기 오셨나요, 이제?
아, 그럼요. 저희가 훔쳐왔어요.
네.
그리고 여기 저희 새로운 사무실 인천 직원입니다.
스틸브로 라이팅에도 꽃이 들어왔군요.
맞습니다.
좋았어요.
그렇지.
그동안 더 좋았는데.
무슨 신세계도 아니고 남정네들만 나와가지고.
아, 그렇죠. 여긴 어딘가요?
아, 여기 저희 인천 저희 사무공간입니다. 네, 이곳에서 저희 스틸브로 라이팅의 모든 일이 이곳에서 다 만들어집니다.
아,
고객님들이 이곳에 이제 계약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시고 전체적으로 조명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꾸며놨습니다.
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내, 내 소개가 아니라 카메라가 글로 가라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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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사무실, 사무실 소개해 주세요. 사무실 소개. 보면서 좀 상담도 가능하겠네요.
조명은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사무실에서 직접 조명을 보면서 상담할 수 있나요? 원래 하는 곳들이 있을까요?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간접 조명은 특히 영상에 안 담기고 사진에 다 안 담기기 때문에 모르신다. 그래서 사무실인데도 불구하고 사무실 공간은 방 하나. 왔으니까 공간을 한번 봐야죠.
아, 그렇죠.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여기는 고객님들의 스튜디오기도 하고 조명, 모든 조명들을 다 테스트하고 하는 방입니다. 오케이 구글 커튼 닫아.
오! 오! 오!
이런, 이런 거 여하면 어떡해? 오케이 구글 스위치 켜줘.
오!
네, 여기 있는 조명군들이 저희들이 사용하는 조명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사용할 조명, 전체적인 조명을 여기서 먼저 테스트를 합니다. 모든 공간이 고객님들이 다 사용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저희 인천 사무실에 오면 계약하러 오셨는데 보통 체류 시간이 한 시간 이상, 구경보다는 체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쇼룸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쇼룸은 그냥 말 그대로 보는 데잖아요. 아, 이쁜데.
맞죠?
근데 여기는 고객님이 좀 적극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와가지고 여기서 고객님들 고민하시는 거는 어떻게 조명 디자인을 잡을지, 간접 조명 하시려고 그러는 분들은 이쁜 조명 하시려고 그러거든요. 아, 그걸 설득할 자신이 없었어요. 이 스튜디오 공간을 마련하고 조금이라도 고객님들한테 이 실제 가까운 느낌을 좀 전해드리자. 저희들이 앞으로 들어온 조명, 자체적인 조명을 예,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틸브로는 특징이 그겁니다. 상품부터 에이에스, 시공 이 모든 부분을 스틸브로에서 다 끝나야 돼요. 저희는 누구한테 맡기지 않습니다. 어, 특히 이제 에이에스나 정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모든 게 저희들의 손을 거치지 않으면 나중에 에이에스 문제에서 고객님들이 무조건 손해를 보세요. 만들기도 저희들이 만들고 시공도 저희가 하고 에이에스도 저희들이 하고, 스틸브로는 처음에 만들기 시작한 업체예요.
조명을.
그렇기 때문에 남이 거 쓰다 보니까 에이에스 부분에서 불편한 게 너무 많아. 모든 게 결국은 스틸브로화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연구하고 개발되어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가장 많이 고객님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있는 멀티 씨오비라는 유닛. 이거는 사실 영상이나 사진에 다 안 담겨요, 그 느낌이. 이곳을 방문해서 계약하신 고객님들은 멀티 씨오비 기능을, 조명 유닛을 안 하신 분은 거의 없으십니다. 너무 적극적인 간접 조명이라서 여기도 역시나 편의성을 위해서 아이오티 기능을 좀 집어넣었어요. 헤이 구글, 복도 꺼줘.
아, 잠시만요. 이것만 하고.
칼 들고 와서 그렇게 조용. 와, 나 진짜 칼 들고 와서 촬영 촬영 중에 지금 칼 들고 와서 저것 좀 버리면 실례.
<laughs> 저 뭐, 뭐라고 한 거예요? 뭐라고 한 거예요? 시, 실례도 될까요?
저, 저 이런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 아?
칼 들고 나타나는.
아, 예, 예. 아, 예, 예.
자, 조명이 켜졌어요.
네. 근데 위에가 안 보이는데요? 켜진 느낌이?
그쵸? 굉장히 밝습니다. 고객님들 계속 여기 와서 얘는 언제 켜주냐고 계속 켜져 있는데도 고객님이 나중에 아십니다.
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고객님들한테 이 멀티 씨오비가 구현되었을 때 집이 정말 편안한 공간이 돼요. 이게 영상에 담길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스틸브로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습니다. 거주 공간이기 때문에 활용성이 극대화되지 않고서는 잘 안 키세요. 저희들 무조건 일 단계 물리적인 스위치가 있어야 될 것, 두 번째 리모컨과 같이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어야 될 것, 세 번째 음성으로 컨트롤을 해야 될 것, 요 세 가지를 다 구현한 시스템이 곧 나옵니다. 자, 요 공간이 거실 공간이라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메인 조도, 우물간접 조명. 네. 두 번째로 고객님들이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커튼 간접 조명.
와.
자, 아, 오늘 리액션 맛집이다.
아.
예. 그리고 이제 어, 소파월 조명.
와.
자, 그리고 전부 다 켰을 때
와, 엄청.
고객님들이 계속 이 공간에 적어도 삼 년 이상 오 년 이상 사신다라고 하면 이쁘다라는 것보다 편안한 걸로 가셔야 돼요. 이쁘다라는 그 고정관념을 이제 내려놓으셔야 되는 공간이에요. 거주 공간은 이뻐야 되는 공간이 아니라 편안해야 되는 공간입니다. 쉬어야 되는 공간이에요. 다음 날을 위해서 리프레시 해야 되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고객님 진짜 이거 이쁜데 이거 언제 키실 거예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합니다. 이 공간에서. 그래서 이 사무실에 방문하고 계약하신 고객님들은 아트월 쇼파워를 빼신 분도 많으시고, 조명을 하신 상태에서는 어, 씨씨티비 기능까지 많이들 활용을 하십니다.
어, 잠깐만요.
자,
왜 침대가 있죠?
고객님 댁에도 안방이 있잖아요. 와서 침대도 많이 물어보시고, 이 공간 자는 사람한테 최적화된 조명을 만든 거예요. 고객님들이 대부분 안방은 잠만 자는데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어때요? 딱 잠자기에 적당한 조명 아닌가요? 간접 조명으로 했을 때는 안방은 여기는 자는 곳이다, 쉬는 곳이다 라는 게 적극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피디님 이쪽에 서 있어봐요. 이제 메인 조도를 켤 겁니다.
우와.
어때요? 어두워요?
어, 아니 요것도 천장에는 불이 안 켜진 것 같은데 바닥만 이렇게 환하네요.
보통 저희들이 해드리면 안방 해드리면 거의 벽에다 쏘거든요. 이 느낌을 고객님들이 모르시니까 간접 조명은 어딘가 반사된 빛이 공간을 채워주는 방식인데, 침대에서 있을 때는 바닥을 볼 일이 없잖아요. 벽에다가 반사시키는 게 아니라 바닥 공간에 반사된 빛이 공간을 채워지는 방식으로 그렇게 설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오셔서 이 공간 보고 안방 똑같이 해주세요 라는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아.
어제 침대에 있을 때 어두울 것 같지만 침대에서는 빛을 바라보기 때문에 전혀 어둡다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간접 조명의 용도는 그래요. 쨍한 빛이 없이 공간을 만들었는데도 그때 고객님들이 체험하시고 하는 얘기는 이쁘다예요. 제발 간접 조명할 때 이쁜 조명이다 라는 그 개념을 삭제하셔야 된다. 그래야 간접 조명 실패 없이 성공한다. 백 퍼센트 성공한다. 간접 조명을 이쁘게 한다 그러면 돈만 들이고 망하십니다. 돈은 들였지만 잘 안 켜는 조명이 될 수 있어요. 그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기능적으로 간접 조명을 이용해도 너무 이쁩니다. 이쁜 조명이다 라는 이것만 조금 내려놓으시면 얼마든지 저희 사무실과 같은 그런 편안한 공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본부장님, 화장실도 간접 조명이 돼 있을까요?
뭐 말, 말하면 뭐해.
와.
짜자잔. 저희는 그냥 있는 것도 만집니다.
오. 약간 그 아이언맨이 이렇게 뭐 쏠 때.
조용히요.
어, 네.
페이드 인.
어, 맞아요.
기술팀장님이 이런 거에 좀 변태적인 게 있어서 하나하나까지 이런 디테일들을 넣어놨어요. 근데 고객님 댁에 이게 무조건 구현되는 거 아닙니다. 보고 가셨다고 아 우리 집도 이렇게 되는구나가 아니라 잘 설명 들으셔야 됩니다. 물어보십시오. 우리 피디님 고생 많았어요. 네? 좀 이제 쉬어도 돼요?
아니야, 치지 말자.
<laughs> 스틸브로 라이팅이 이제 스틸브로와 함께한 지 이제 일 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혹시 소감이 좀 어떠신지?
그렇죠. 사실 모든 게 너무 빨랐어요. 특히 이제 이 유튜브라는 매체를 이용을 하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까지라고 사실 책임감이 되게 커졌어요. 이제는 오픈이 돼버렸어. 이게 진짜 이렇게 이 약속 지키면서 잘 성장하거나 망하거나, 제가 봤던 유튜브는 다 그렇거든요. <laughs> 잘 나가다가 확 꼬꾸라지는 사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희 스틸브로는 여태까지 정직하게 커왔습니다. 심지어는 시공 맡기셨던 분들, 분이 목수셨고 내 집도 이렇게는 안 할 거라고.
음,
저희 팀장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렇고 저희 대표들도 마찬가지지만 하나하나에 내 집은 사실 이렇게 안 합니다. 돈 받으면서 작업하는데 책임감을 느끼고 해야 된다라는 게 저희 지론입니다. 고객님들이 저희들을 믿고 맡겨주신 만큼 항상 고객님들께서 최선을 다할 거고 내 집보다 더 아끼면서 시공하는 그런 업체로 더 성장하더라도 욕심내지 않고, 저희 대표님이 얘기하거든요. 천천히지만 무조건 갈 거다. 저희는 빨리 가서 빨리 망하고 싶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지고 가고 성공하는 그런 스틸브로가 될 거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요 사무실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 한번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마지막 엔딩송 쳐주시죠.
엔딩송.
네. 원, 투, 쓰리, 포.
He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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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ut he did it, did it, and but he did. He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and but he, and man, man. But he didn't ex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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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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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ut he did it, did it, and but he did. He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and but he, and man, man. But he didn't ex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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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 it, it, and but he, and but he, and but he did. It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and but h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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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he didn't extra. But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 it, it, and but he did it, did it, and but he did. It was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Only an ordinary man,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and but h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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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he didn't extra. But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But but he didn't extra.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n't extra. And but he did it, it, and but he, and but he, and but he.